자, 지금부터 제압술, 지난 시간에 했던 엇손 잡혔을 때 제압술이 제일 기본 제압술이었는데, 일단은 우리 관절을 좀 충분히 풀고 지나가도록 합시다. 자, 일단 그대로 잡아서, 자, 링을 만들어서 탁 꺾어줍니다. 이렇게 쭉 한번 눌러보세요. 내가 아파야 돼, 실제. 그리고 내가 각을 더 주든지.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이 손날 쪽을 네 개의 손가락으로 다 덮고 이 엄지손을 엄지손 사이에 넣어서 이렇게 꺾어보세요. 비틀어 보세요. 비틀었는데 별로 안 아파. 그럼 다시 꺾어줘봐. 그럼 아파. 그래, 이게 제압된 거야. 그제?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슉 돌려서 이번에는 엄지손 쪽을 네 개의 손으로 잡아주고 새끼손가락 쪽을 잡아서 엄지손으로 눌러보세요. 자, 별로 스트레칭은 된 것 같은데 별로 안 아파. 그럼 내려보세요. 내리면 확실히 제압된 거야. 그제? 이 상태를 만들어주는 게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는 거야. 자, 반대 링을 만들어서 꺾어줍니다. 근데 팔꿈치를 내려보세요. 그래. 이게 제압된 거야. 그 다음에 그대로 손날 쪽에 네 개의 손가락을 덮어주고 엄지손가락 쪽을 눌러서 꺾어봅니다. 비틀어 봅니다. 눌러주세요. 엄지손가락 꾹 눌렀는데 별로 제압이 안 된 것 같아. 그럼 어떻게? 손목을 툭 꺾어. 오케이. 자, 쭉 그대로 돌려서 엄지손가락 쪽에 네 개의 손가락을 잡고 새끼손가락 쪽에 엄지손을 눌러서 스트레칭을 시켜주는데 여기서 탁 한번 꺾어줘. 자, 이렇게 홀드가 완전히 걸려야 이게 제압되는 거야. 안 그러면 제압이 안 돼. 그냥 비틀기만 하면 안 돼. 딱 관절이 완전 제압될 때까지 두 가지를 사용을 해야 돼, 홀드를. 오케이. 자, 그랬을 때, 자, 우리가 전면이 잡혔을 때 모양이 이 모양이 딱 되게 만들어야 돼. 이게 새끼손가락이 하늘 방향을 보게. 그래야 이게 관절 제압이 되는데 이게 어정쩡하면 어설프면 내가 더 아파. 그지? 그래서 조건이라는 건 뭐였냐면 이 조건을 만드는 거. 무조건 어떠한 상황에서든 이 조건을 만드는 거. 새끼손가락이 더 많이 돌아가도 괜찮아. 근데 다만 적으면은 안 꺾여 잘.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해도 돼, 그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당겨도 되고, 그래서 이것만, 이 환경만 확실히 내가 상대방의 불편한 환경을 직접 2인 1조로 확인을 한번 해봅니다. 이 상태에서 아, 이게 꺾이는 거구나. 그럼 집어넣어서 이 환경을 만들어서 이거를 요걸 당겨보고 내 몸으로 당겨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만 점검하고 진도 나갈게요. 자, 시작. 자, 일단은 지금은 꺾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환경을 확실히 이해하라는 얘기잖아, 그제? 환경이 이해하라는 건 요 모양이 딱 돼야 여기서 요만큼만 꺾이면 되는 거니까 집어넣고 이 상태니까 요걸 요렇게 되는 거다. 근데 손으로 하니까 힘드니까 내 가슴으로 움직인다. 그래서 이 환경을 확실히 이렇게 체크해 주세요.
잠깐만. 봐봐. 이 환경을 만들어라 했잖아. <laughs> 그러니까 네가 축 치고 들어가면 되잖아. 자, 이거를 이렇게 돼서 이거를 당기면서 이걸 이렇게 꺾어 올려야지. 그리고 아니, 그렇게 돌려가면 안 되고 이렇게 눌러야지. 가슴으로. 그렇지. 내 체중으로 눌러야지. 자, 실제 손을 여학생 같은 경우는 익숙하지 않은 경우는 되게 헷갈릴 수 있어. 봐봐. 이걸 체크하라 그랬어. 자, 여기 이렇게 꺾여야 아픈 환경이라, 환경을 이게 환경이야, 그제? 이 손가락 조금만 해도 아파. 그래서 이걸 넣었을 때 어떻게 그걸 활용할 수 있을지 그걸 찾아보라고. 그래서 먼저 이 환경을 먼저 찾아서 이렇게 꺾이면 아프다, 제압이 되는 거다 라고 하는 걸 확인을 하라고. <laughs> 무릎을 구부려. 제가 무릎을 구부려. 네가 제압을 해줘버려. 좀 아프게 한번 해줘봐. 아니, 그 막 풀어버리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저 환경을 만드는데 그냥 돌려서 끝까지 돌려버리니까 봐봐. 이렇게. 근데 이걸 잡기, 이게 놓기, 상대방이 놓기 전에 이걸 빨리 잡아채야지. 아! 자, 바로. 자, 그 계속 연습, 그것만, 맞손, 엇손만 계속 연습해주고, 우리 두 번만 걷어줄래? 이제 이거 지금부터는 게임이야. 그냥 단순한 원리만 자꾸 보면은 되게 쉽게 이해할 수 있어. 두 손 잡아봐. 백사조! 막 이래. <laughs> 뭐고? 이렇게 잡힌 상황이 뭐고? 아,
안 돼.
오늘 집에 가지 마! 막 이런 거.
나 사실 있잖아.
자, 꽉 잡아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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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magic. 오,
자, <laughs> 다시 봐.
오, 오, 오,
꽉 잡아, 꽉, 꽉. 자, 다시. <laughs> 이제 안다, 그지? 안다, 그지? <laughs> 그래서 왜 알기 때문에, 자, 누가 이렇게 경주 이렇게 잡대, 그지? 그래서 상대방이 어떤 힘을, 이것만 사실 아기만 꽉 쥐는 거라, 그지? 거의. 그리고 또 이렇게 딱 안 잡아. 난 니를 뺄 거라고. 근데 그렇게 해도 이렇게 했다가 탁 치면은 빠져. 한쪽만. 봐봐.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하면 안, 이제 못 빠져나가. 오케이. 자, 그런 리액션 고맙다. 1,500원 줄게. 자, 이게 어떻게 원리를 한번 천천히 볼게. 내가 이렇게 미니까 자기는 안으로 힘을 주게 돼 있어. 봐봐. 니는 이렇게 되잖아. 그때 치는 거야.
오.
다시 이때 치는 거야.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해서 빠졌잖아, 그지? 이 손을 놓으면 되는데 어떤 상황인지 머리가 이해를 못 하고 있어. 그래서 <laughs> 놓으면 돼. 놓으면 되는데, 그지? <laughs> 근데 봐봐. 놔도 사실은 상관이 없어. 그대로 꺾이게 돼 있어. 그지? 근데 놓는 걸 까먹고 있기 때문에 더 쉽게 들어가, <laughs> 더 쉽게 헷갈리게 돼 있어. 그지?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를 더 해볼게. 이렇게 됐는데 요걸 짚고 들어가면 완전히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 그치? 그래서 자, 그래서 자, 탁, 탁. 우리 그 원리를 그대로 썼고, 들어가면서 요걸 쑥 잡고 들어가면은 아예 아무 행동을 할 수가 없는 거라. 지금은 너희들은 다른 거 하지 말고 여기서 예를 들어서 힘을 바깥으로 주면서 순간적으로 탁 빼는 연습. 빼는 연습. 이걸 봐봐. 팔로 빼려고 하면은 힘이 약해서 안 돼. 이걸 가슴으로 빼봐. 그리고 봐봐. 안 돼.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면 힘들잖아. 그죠? 내 몸이 들어가면 돼. 몸이 들어가면 쉽게 돼. 두 사람이서 한번 해볼게. 그냥 팔로만 순수하게 팔로만 하려고 하면은 작용이 힘들어. 방금 얘기했듯이 봐봐. 여기서 몸이 들어가면 돼. 몸이. 자, 치는 사람이 잘못하려면 잘 몰라고 지 손을 막 치고 있다. <laughs> 그럴 때는 봐봐. 이걸 힘을 줘봐. 이 느낌이야, 이 느낌. 이렇게 빠져버리면 되잖아. 이렇게. 몸을 쓰면 되잖아. 팔은 힘이 약하니까, 팔이라는 근육은 백택플라이에서 이거는 약하니까 체중을 이동을 해버려야지. 자, 너무 꽉 잡지 말고 지금은 이걸 쳐서 푸는 걸 이해해야 되니까 순서만 정확하게 한번 봐봐.
아니, 그때 말했지만 손이 펴져서 회전하면 되시다고 했잖아. 자, 조금 느낌이 다르다. 자, 이게 이렇게 쳐내는 거야. 이게 힘이 체중이 들어가도 되고. 지금 끊는 거지만 빼는 것만 치는 것만 제대로 이해해. 아니, 양쪽에 하나, 둘 중에 하나 선택하면 돼. 그렇지. 그렇게 되거나, 그렇게 되거나. 그리고 이렇게 하면 더 큰 힘을 쓸 수 있지. 자, 이렇게 쉬울 때 그냥 하는 거고, 힘을 상대방 힘을 주고 있으면 확 주먹 지르기처럼 질러버리면 되지. 자, 최종적으로 정리 한번 할게. 잠깐만. 찬이 보고 자, 이걸 멀리서 좀 저기 시각적으로 좀 크게 보이게 할게. 그냥 흔들어서 하나를 선택해서 쳐서 뺀다. 이게 제일 그냥 기본이라고 생각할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 힘은 어깨 관절 하나만 쓰는 거라. 그래서 힘 삼두를 쓸 수가 없어, 그지? 우리가 비유하자면 벤치프레스하고 back tuck fly하고 똑같은 거라. Back tuck fly는 어깨 관절 하나만 쓰기 때문에 큰 힘을 쓸 수가 없어. 그러면 프레스는 삼두하고 팔의 전체 근육을 다 써. 그러면은 프레스의 원리를 가려면 이렇게 쳐주면 되지. 그리고 이 역할이 이거는 쳐주고 이거는 빼주면 되는 역할. 그래서 역할을 명확하게만 정해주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또 이게 상대방이 자꾸 자기 쪽으로 끌고 가려고 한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상대방 힘을 주면 돼, 그지? 그래서 내가 필요한 쪽으로 상대방한테 순응을 먼저 해주는 게, 약한 사람은 순응을 해주고 그 힘을 이용해 주는 게 맞다고 생각돼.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또 품새에서 원리가 나오잖아, 그죠? 금강에서 원리. 이런 것처럼 이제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거라, 그죠? 실제 이거는 쉬워 되게 봐봐. <laughs> 2,000원 주게. <laughs> 자, 이렇게 지금까지 맞손, 엇손, 양손만 잡히면 나중에는 이거는 이제 그 이후에는 응용되는 것들은 그냥 사소한 기교일 뿐일 것 같아. 그래서 이것만 계속 매일 진도는 나가되 이것만 좀 충분히 이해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실습은 다음 시간에 하는 걸로. 뿅!